박수요.
한번 처리해야 되지 않을까?
네.
처음 본 거잖아.
일단 형님 얘기하세요.
네.
일단 하고 이제 딱 비킨 다음 이제 그때부터 이제.
자, 오늘은 지난 3월 2일이 저희 그 FC클리앙 창단 1주년이 되는 날이었습니다. 일정 경기장을 잡을 수 없어서 오늘 그 화이트데이인 14일 <laughs> 화이트데이에 불구하고 <laughs> 경기를 잡게 돼서 죄송하고요.
집에서 혼났어요.
오늘 이렇게 좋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우리 그 저번 총회에서 이제 우리 감독을 다시 차기 감독을 이제 그 선임을 했어요. 근데 저는 전임이 됐고 우리 제 2대 감독님 우리 그 인사말 한번 듣고 진행하도록 할게요. 박수 한번.
아, 예.
잘생겼다.
제가 얼떨결에 또 어떻게 하다 보니까 맡게 됐는데 저 이제 난나님께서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부담이 많이 되는데 이 정도까지 잘할지는 자신이 없어요, 제가.
잘생겼다.
어떤 거야?
예, 그래도 참석률이 이제 힘이 많이 됩니다.
5년제라.
많이 참석해 주시고요.
예.
부족하더라도 조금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아직은 저밖에 이제 감독만 정해진 상태인데 총무랑 이제 나머지 운영진들이 필요한데 그러다가 나도 감독이 된 거야.
총무 정해진 거 아니야?
<laughs> 그래서 이제 오늘 그렇고 경기도 이제 제가 이끌어 가야 되는데 총무랑 총무도 한 2명 내지 한 3명 뽑아서 회계 관리를 하고 이제 그렇게 하려고 생각 중인데 또 누구 어쩔 수 없이 막 하면은 그럴 것 같고 뭐 자발적으로 해주시면 진짜 고마운데 네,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하실 분 있으시면
<clears throat> 지금 그 운영진이 빨리 돼야지 그 이제 그 우리 총알수님 부담을 덜어드릴 수 있으니까요.
일단 혜택, 예, 회비 면제고요.
일단 뭐 혜택이야 뭐 회비 면제가 가장 큰 거니까 일단 우리 크고 아름다운님 감사드리고요.
네, 그냥 회비 면제고요. 한 명 나왔습니다. <laughs> 이제 한 명만 해주시면
이제 뭐
야, 둘이 동갑내기 친구니까 잘 됐네.
되는데
동갑도 없나? 동갑?
하여튼 이번 달 안에 다 운영진 만들어서 우리 그 총회 때 나눈 그런 회칙 같은 거 다 이제 명시하고 그 본격적인 시즌 시작을 할게요.
자,
많이 도와주십시오. 시간 없다는 핑계로 뭐 빠져나가면 그러면 안 돼요. 어?
많이 좀 도와주십시오.
<laughs>